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이 좋아서 여행하는 캡틴 따가입니다. 이제 여행을 좀 시작해볼까 하는데 뭐 크게 별다른 뜻은 없고요. 원래 뭐 여행이나 인생이나 다 마음대로 되는 건 없지 않습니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안녕하세요.
차 좋다.
차는 좋은데 손이 지금 안 좋습니다. <laughs> 손을 다쳐가지고. 또 맛있는 것도 사드려야지. 우리 돼지국밥 육수충 캡틴 따거님을 위해서 또 국밥 하나 또 대접해야 되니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해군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아싸 참수리라고 합니다. 우리 캡틴 따거님과는 어, 선후임 사이였는데 제가 선배였어요. 또 사회 나와보니까 나이가 또 이분이 저보다 한 살 많아가지고 그냥 제가 또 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테슬라가 신기하더라고요. 바람 방향도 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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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더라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바람 방향이 다 바뀌어요.
테슬라 처음 보세요?
밖에서만 봤지 안에서는 처음 봐요. 여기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 항공역사관인데 해군도 항공 전력들이 되게 많아요, 생각외로. 해군 항공에 관련된 역사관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정말 아쉽습니다. 코로나십구 관련 역사관 잠정 폐쇄. 해군 항공기들도 이게 이륙을 하게 되면은 엠씨알씨랑 컨택을 하거든요. 해군 항공기들이랑도 되게 많은 임무를 같이 했었어요. 아쉽습니다. 익숙한 기체가 보입니다. 이거는 공군 거고요. 이제 안 쓰는 항, 항공전력 에프포들을 여기다 준 것 같아요. 이거는 실제 기체들이고요. 아마 엔진은 뺐을 겁니다. 여기는 칵핏이라고 하고 조종사 자리인데 뭐 항공 장비들이 막 있네요. 근데 실제 장비들이에요. 멋있다. 참수리님, 얘 뭐예요?
해군에서만 운용하던 무인기입니다. 무인기. 여기 써있어.
아, 그래?
이천이 년 미국에서 갖고 온 무인기야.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해군에서만 보유한 기종이에요. 그럼 뭐지? 이거 미국에서 개발했는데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 해군만 썼다는 거는 미국이 버린 걸 갖고 온 건가? <laughs> 그 우리 어릴 때 메탈 슬러그라는 게임 해봤잖아.
어, 아, 어, 어, 그거네.
그 메탈 슬러그에 나오는 그런 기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잠,
해상 초계기라는 게 뭐냐면은 잠수함은 비행기를 공격할 수 없어요. 요새야 뭐 모르겠는데 지금도 그렇게 크게 공격 못해요.
어.
그래서 항공기가 이제 잠수함을 잡는 거야. 잠수함은 수상함을 잡고, 수상함은 항공기를 잡을 수 있고, 항공기는 그렇지 잠수함을 잡고, 그런 거예요.
아, 가위바위보 이런 거야? 어. S는 근데 나 처음 들어봤다.
나도 처음 봐요.
어. 아, 운용기간이 구십오 년까지니까 <laughs> 당연히 처음 들어봤겠지.
그치.
와, 신기하다.
아니, 이런 데서 조종을 할 수 있다고?
근데 장비들이 진짜 다 낡아 보이긴 한다. 여기가 해군 해병대 항공순직자 추모비가 여기 있네. 몰랐어.
아, 최근까지도 사고가 적혀 있어요. 사실 제가 현역 때 그 사건이 터지기 전에 두 달, 세 달 전쯤에 같이 사무실에서 커피 한 잔 마셨던 그랬는데 두세 달 후에 갑자기 사고가 나가지고 안타깝다.
아, 진짜로?
아, 여기 정비사도 계시네. 아, 최근까지 있었네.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 저거 그거잖아. 어, 수리온.
아, 맞네. 수, 아, 그거네. 상륙 기동헬기.
네.
밴드 사용해 드릴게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야, 바람 너무 센데?
그러니까 오늘 엄청 세네. 어, 오늘 서핑하기 딱 좋은 날이구만. 와, 오늘 진짜 날씨 죽인다. 와, 좋잖아.
이게, 이게 죽이는 거야?
<laughs> 어, 이래야 바다가 이 정도는 돼야지.
바다의 사나이구만.
아이, 대박이다. 속이 씨발 꽉 뚫려.
<laughs>
저기 보세요. 저기 보면은 이제 포스코, 뭐 현대제철 이런 그 우리나라 먹여 살리는 이 떡상하는 주식들의 회사들 다 저기 있습니다. 여기를 분기로 해가지고 여기는 맑은 하늘, 여기는 저기 어디 커닝시티, 메이플 커닝시티 느낌. 이게 포항의 멋이지. 대조되는 느낌의.
아,
그래서 항상 맑은 공기를 마시고 싶을 때는 저 강을 건너서 가거나 아니면 이쪽 바다로 오거나 둘 중에 하나 해야 됩니다.
아, 아, 그렇구만.
저는 커닝시티에 살고 있죠. <laughs> 이게 군에 있을 때는 바다가 매일 볼 때마다 이 잣 같은 건데 잣입니다, 잣.
자, 아,
네, 잣. 이게 전역하고 나와서 보니까 너무 좋아요.
아, 그래?
네.
십 년 동안 봤는데도 그게 그렇게 괜찮나?
네, 근데 나와서 보면 또 이게 기분이 다르더라고요.
아무튼 바다 보니까 속이 난 조금 풀리는 것 같다.
저도 풀리는 것 같네요.
지금 현재 포항 송도 해수욕장에 나왔습니다. 사람은 그렇게 많진 않고요. 가는 거 뜨문뜨문 있고, 뭐 이래저래 공사 중인데 배가 고파가지고 편의점에서 뭘 좀 사왔습니다. 이거 좀 먹고 자게요.
길 가다 갑자기 차박 성지를 발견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네? 족발 보쌈이요? 저 족발! 족발! 네. 와서 먹으라고요? 아, 배달 아니에요. 아, 네네. 아, 네. 난 또 족발 보쌈 중에 뭐 먹을래? 이렇게 하신 줄 알았어. 친근하게. 근데 그게 아니라 족발 보쌈 시키신가 보네. 아이씨, 쪽팔려. 씨. 해수욕장을 따라서 살짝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더니 여기 이렇게 노지가 있고 텐트들이 엄청 많네요. 사람들이 여기다가 다 차박을 하시는 것 같아요. 나도 오늘 여기서 잘까? 땅 따먹기 그려놨네. 여러분, 저 땅 따먹기 할 줄 몰라요. 저 어릴 때 중국 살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요, 사실. <laughs> 이런 모습들은 조금 아쉽네요. 여기서 사람들이 다녀간 곳에는 항상 쓰레기가 있어가지고. 아니, 조랑말은 도대체 왜 여기다 버린 거야, 이거? 음, 사실은 어두운 데가 좀 좋긴 한데 저는 일단 사람이 없는 곳으로 좀 왔습니다. 제 차 안에 이렇게 장비들이 어느 정도 있어서 밖에서 자는 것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요거는 버팔로 캠핑 의자인데요. 당근에서 샀어요. 사만 원에 두 개. 완성! 오늘은 이 자리에서 편집 좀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저는 영상 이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방금 소나기가 내려가지고 황급하게 텐트랑 막 다 치웠거든요. 그냥 싸그리 막 하고 차에다 집어넣고 바로 치더라고요. 몸도 젖고 <laughs> 텐트도 젖고 했는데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